The following contest is scheduled for one fall. Introducing first. Cause we want retribution. Oh yeah, we want retribution. Oh yeah, we want retribution. Oh yeah, we want retribution. Yeah, we ran out of patience. Boil up with the cold hard hatred. I can feel the vibration. Feet in the streets, it's a new sensation. I wanna break faces on the pavement. I wanna make greatness look complacent. Adrenaline awakened, I can taste it. We can make an impact, grab and then take it.
자, 이번엔 해골전사 알렉시스 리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알렉시스 리 선수는 싱가포르 출신이고요.
네.
어, 무엇보다도 픽셀 선수와의 그 친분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픽셀 선수가 최근 그 포이즌 로즈 선수 뉴에라에 입단한 이후에 많은 악행을 저지르면서 그 희생양이 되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참지 못하고 본인이 직접 어, 피더블유에스에 연락을 해서 포이즌 로즈를 처단하기 위해서 내가 응징하기 위해서 이곳에 오겠다.
네.
아, 해서 이 경기가 매치업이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아까 이제 소개해 준 것처럼 이 싱가포르 출신, 싱가포르 최초의 여성 프로레슬러고요.
네.
프로레슬링 일러스트레이티드에서 선정한 이백오십 여성 레슬러 중에 한 명입니다. 실력이 보장된 거죠.
그렇죠. 가장 치명적이고 아름다운 장미가 되고 싶어하는 포이즌 로즈가 입장합니다.
네, 포이즌 로즈 최근에 뉴에라에 입단하면서 완벽한 어, 악당 레슬러가 됐습니다. 악당이 되었고 나쁜 편이 됐죠.
네.
그러면서 최근에는 큐슈 프로레슬링 시오타지 태그팀의 매니저로도 참전하면서 큰 반향을 이끌어내는데 지금 완전히 바뀐 새로운 포스로 등장하고 있는데요. 저는 무엇보다도 어, 그런데 포이즌 로즈도 운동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어,
전완, 이두, 한쪽의 근육 성장이 엄청나네요.
어, 그러네요.
네, 확실히 몸이 예전보다 좋아진 모습이고요.
예.
PWS 스트리트 챔피언 출신이 지금 피오디의 붐과 함께 등장을 마쳤습니다.
자, 포이즌 로즈 그리고 알렉시스 리. 알렉시스 리는 첫 번째 pws 참전부터 정말 만만치 않은 상대를 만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경기 시작됩니다.
사실상 pws 여성 디비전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포이즌 로즈 선수가 되겠고요.
와! 이 움직임 보십시오.
호호호호! 야, 현란한 움직임 보여주는 알렉시스 리입니다.
자, up and over로 나와서 side headlock takedown.
오, 자, 곧바로 반격하는 포이즌 로즈.
바로 빠져나오고요.
어, 어, 굉장히 빠릅니다.
계속되는 공방.
아, 이런 전개 예상 못했었는데요.
네. 자, 곧바로
자, 상대방을 다치게 하는 게 아니라 양 어깨가 삼 초가 닿으면 끝나는 프로레슬링이기 때문에 이 로로 공방으로 경기가 끝날 수가 있어요.
예. 어! 자, 일단 원카운트에서 붙여내고 있는 흐름. 바닥에서 자, 끝까지 가지 못합니다.
자, 계속 커버를 시도하면서 정신을 빼고 있는 알렉시스 리. 자, 이번에는 포이즌
네.
카사도라.
로즈.
하지만 어깨가 어깨가
어, 자, 자, 어우, 또 한 번 빠져나오는 이번엔 알렉시스 리입니다.
아, 심판이 일을 잘해요.
어, 그러네요.
이렇게 커버가 여러 번 나올 줄 몰랐습니다.
어,
네, 최영준 referee.
예, 이제 양 어깨가 닿지 않으면 카운트를 안 세야 되거든요.
예,
역시나 선수를 겸하고 있어서 정확한 판정이 보기 좋았습니다. 또 포이즌 로즈 선수가 이제 또 민심이 좋지는 않습니다. 사실 악행을 많이 하는 뉴에라 소속이라서, 예, 제가 저번에 포이즌 로즈 선수 때 응원했다가 옆에 있는 초등학생 관객 세 명이 저를 손가락질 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어,
<laughs>
좀 많이 무서웠어요.
아,
예.
사실 포이즌 로즈가 이번 경기도 입장을 하면서 이 어린 팬들의 야유를 많이 받으면서 입장을 했거든요.
그렇죠.
어우, 그전에는 어떤 그 착한 편, 나쁜 편 이런 구분이 좀 모호했던 그런 캐릭터였었는데 뉴에라 입단을 하면서 완벽하게 아, 정말 나쁜 편이 되었습니다. 악당이 됐죠.
네.
아, 예. 아, 야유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로프를 활용한 공격들은 다 반칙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칙을 일삼고 있어요.
네. 아, 달려들 준비를 해서도 포이즌 로즈인데요.
포함으로 반격.
예. 포함 반격했던 알렉시스 리입니다. 오!
강력한 running big boot 안면에 꽂아내고요.
네.
자, 로프에 걸쳐져 있는 지금을 활용할 수 있나요?
자,
어?
자, 꺾어준 이후에 오! 자, 포이즌 로즈.
아!
Sling Blade!
오!
주먹이죠.
자, 그대로 커버 들어갑니다. One, two! 프레스 kick out.
자, 알렉시스 리가 시스터 아비게일 형태로 기술을 쓰려고 했었는데 그것을 중간에 커트하고 포이즌 로즈가 또 자신의 분위기를 만들어 나갑니다.
네.
역시나 그 피더블유에스의 경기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많이 또 이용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방금의 sling blade가 경기 양상을 완전히 바꿔놓았고요.
네.
아, 역시나 피지컬 차이.
어, 자, 들어 올려서.
아, body slam이 지금 엉덩이부터 떨어졌어요.
예. 그대로 body slam을 시전했던 포이즌 로즈입니다. 오. 자, 카운트에서 일단 또 한 번 빠져나가는 알렉시스 리입니다. 자, 커버 쪽으로 가둬놓는 포이즌 로즈.
어, 강력하죠.
예. 어, 연타 데미지를 넣어주는 포이즌 로즈입니다.
연속되는 forearm 난타.
네.
오, overhand chop.
아, 역시
야, 큰 스윙의 chop을 넣어주는 포이즌 로즈입니다.
포이즌 로즈 선수 최근에 뭐 이제 본인의 캐릭터를 정한 것도 있습니다만 큐슈 프로레슬링 같은 해외 출전했던 경험도 쌓으면서 좀 더 발전하고 있고요.
오,
발전한다는 말을 하자마자 저렇게 공격을 당하면 해설자의 자질 문제가 나오는 것이죠.
저도 꼭 칭찬하면 그 선수가 반격 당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부끄럽게 됩니다, 정말.
예, 맞습니다.
사실 그거 국룰 아닌가요?
자, 후반부 후두부의 lariat.
그러게 오! 네.
그만큼 알렉시스 리가 선전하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역시나 싱가포르 최초의 여성 프로레슬러다운 활약 보이고 있는 알렉시스 리입니다.
이럴 때 쓰는 전가의 보도가 있습니다. 아, 역으로 가네요.
아, 그렇네요.
<laughs>
예.
자, 알렉시스 리 빨리 기운을 차려야겠습니다. 이대로 또 경기 승리 혼답할 수는 없겠죠.
자, 자, 돌려 세우는 포이즌 로즈입니다.
아, 위기예요.
아, 깨어났어요, 알렉시스 리.
빠져나왔고
네. 자, 자, 오!
어!
역으로 떨어지는 아비게일 디디티.
예.
자, reverse 에스티오 형태로 들어가면서 오히려 엄청난 충격을 선사하는 알렉시스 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아까 걱정 많이 했는데 정신을 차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네요.
예.
네.
아, 천천히 일단 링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포이즌 로즈인데요.
바로 그 기술 들어갔을 때 최현숙 referee도 그렇고 지금 A 사이드에 있는 그 링 닥터들도 굉장히 긴장된 모습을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네.
네.
예, 무엇보다도 경기 승패 중요하지만 아, 선수들의 안전이 중요하죠.
어?
아, kendo stick!
오, kendo stick!
이게 뭡니까?
아하하. 아, 포이즌 로즈.
아, 이게 되는 겁니까?
어, 안 되죠, 당연히.
No 디큐 매치가 아닌데요.
아,
예.
네.
자, 어쨌든 referee는 경기 진행을 위해서 진정해라, 진정해라 하고 있고요.
referee가 예. 어, 네, kendo stick이 일단 링 안에 있긴 합니다.
자, running big boot 또 한 번 들어가면서 이거는 좀 큽니다.
어, 네.
이거는 좀 큽니다.
자, big boot으로 데미지를 넣어줬던 알렉시스 리고요.
불독.
오하하.
자, 계속 running bulldog. 이제 안면에 여러 가지 데미지가 쌓이고 있습니다.
자, 커버 들어갑니다. One, two. 그래서 kick out 포이즌 로즈.
확실히 끝내고 싶어하는 서로의 지금 분위기인데, 어, 지금, 어,
어, 심판.
아, referee 이용하는군요.
네. 아, referee 뒤에서 한번 활용을 해봤던 포이즌 로즈인데요.
어, 데미지가 있나요?
아,
자, 자, 이거! 아, 어! 아!
어,
경기가 끝납니다, 포이즌 로즈.
네, 아, 이게 no 디큐 매치가 아닌데.
그러니까요.
공격하려고 하죠.
어어어어! 어, 알렉시스 리가 후박 kendo stick 세 방!
이렇게 네.
네 방!
아,
이 뒤풀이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그렇죠.
뒤풀이 무조건 해야죠, 예.
야, 예.
아, 지금 두 선수가 지금 감정의 암급이 이걸로 정말 더 강해지고 있고요.
로즈의
네.
예. 아, 역시나 야유를 받고 있는 포이즌 로즈고요. 참 치명적이고 아름다운 장미가 되고 싶어하는 포이즌 로즈가 입장합니다. 어, 세우는 포이즌 로즈입니다. 아, 깨어났어요, 알렉시스 리.
나왔고!
자, 어!
자, 오!
역으로 떨어지는 아비게일 디디티.
어! 어!
어!